안녕하십니까? 깡패시사입니다. 오늘의 주요 이슈를 전해드리기에 앞서 먼저 밝혀둡니다. 저는 우익, 우파, 보수 입장으로서 작은 목소리를 내고자 하는 한 사람입니다. 좌익, 좌파, 진보 성향이신 분들은 듣기 거북할 수 있겠습니다만 자신과 똑같은 입장이 아니라고 해서 무작위, 악의적인 신고는 지양해 주시길 바라며 구십구 퍼센트 사실에 근거하여 보도하고 분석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슈를 전해드립니다. 오월 사일 북한에서 발사된 정체불명의 발사체를 가지고 모두가 미사일이라고 하는데 아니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정부입니다. 여러분은 이게 쉽게 이해가 되십니까? 저는 쉽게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북한에서 미사일 발사 이후에 대한민국 국방부의 분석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방부는 북한이 최근 단거리 발사체를 날린 데에 대해서 도발 의도는 없었다며 대한민국과 미국의 태도 변화를 압박하는 훈련이었다고 잠정 결론을 내렸는데요. 대한민국 국방부 정책실장은 더불어민주당 소속인 안규백 국회 국방위원회 위원장에게 북한 발사체에 관련하여 이 같은 보고를 했습니다. 안규백 국방위원회 위원장은 이런 말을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북한이 이번에 동해상에 발사체를 쏜 것은 도발 의도라기보다는 화력 타격 훈련이었다면서 만약 도발 개념이었다면 예전처럼 새벽에 미상의 장소나 도로에서 발사했을 것인데 아침 아홉 시에 개방된 장소에서 쏜 것은 도발 의도보다는 타격 훈련에 대한 것이었다는 게 국방부 나름의 평가라며 국방부 보고에 따르면 사거리 약 칠십에서 이백사십 킬로미터, 고도 이십에서 육십 킬로미터 범주 내에 다수 종류의 발사체가 여러 탄착 지점으로 발사됐다고 밝혔고, 예전에는 전략무기 단종으로 시험 발사를 했는데 이번에는 특이하게 방사포와 불상의 발사체 등 여러가지 화력 타격 시험을 섞어 훈련과 발사를 한 것이 특이한 점이라고 하는데요. 북한은 이미 지난 오월 오일 대표 언론 매체 노동신문을 통해 김정은 참관하에 화력 타격 훈련이 진행됐다고 밝혔습니다. 대한민국 국방부는 이번 북한에서 발사된 발사체가 단거리 미사일이 아닐 수 있다고 보고한 것으로 전해졌는데 대한민국 전문가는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을까요? 한국국가전략연구원 통일안보센터장은 이런 말을 합니다. 북한이 이미 전술 유도무기라고 공개했으며 유도무기란 미사일을 뜻한다고 밝혔고, 북한이 방사포와 신형 유도무기 등 여러 종류의 무기를 쐈기 때문에 군 당국도 통틀어서 미사일이라고 지칭할 수 없었을 것이며, 대한민국 문재인 정부와 군이 비핵화 협상 등 여러 가지를 고려하면서 판단의 수위를 조절하는 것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이건 북한에서 스스로 미사일임을 밝혔음에도 문재인 정부가 이를 애써 부정하고 있다는 말로 풀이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대한민국이 아닌 주변 국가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본 전문가들의 입장입니다. 북한이 동해상으로 발사한 발사체가 러시아의 탄도미사일 이스칸데르의 개량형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일본 전문가도 북한에서 발사된 이 발사체가 탄도미사일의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발사한 발사체가 고체 연료를 이용하는 이스칸데르 또는 그 개량형과 외관이 매우 비슷하다며 발사 시 내뿜는 연기 및 강렬한 빛이 고체 연료의 특징이라고 이유를 밝혔는데요. 이런 고체 연료용 미사일은 단시간에 발사할 수 있어 기습 공격력이 높다고 지적하며 북한 미사일의 고체 연료화가 진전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일본과 대한민국, 미국이 북한과 대화 기조 유지를 위해 발사체 종류에 대한 확실한 규정을 회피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왜 이렇게 미사일과 발사체를 단정짓는데 여러 입장이 나뉘는 걸까요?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 결의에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금지하고 있어 발사체가 탄도미사일이라고 명명되면 대북제재가 더욱 심해질 수밖에 없으며 북한 김정은이 이에 반발해 미국을 포함한 대한민국과의 대화가 더 곤란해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사거리 수백 킬로미터의 단거리 탄도미사일이 위협적이지 않으면 도대체 뭐가 위협적이라는 걸까요? 미국 내에서는 어떤 분석이 나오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북한이 최근 발사한 단거리 미사일에 미국 내의 전문가들은 미사일이 맞다면서 대한민국과 미국이 발사체라는 표현을 쓰는 사이 일부 전문가들은 한국을 위협할 수 있는 무기라는 냉정한 분석과 함께 더 강도 높은 추가 도발이 이어질 것이라는 경고까지 예상하고 있는데요. 미국 의회 내에서는 북한의 도발을 용납할 수 없다며 대북 제재를 유지하거나 오히려 더 강화해야 한다는 입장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북한 김정은과 두 차례 정상회담을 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 정책에 대해서도 미 의회 차원의 우려와 견제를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 공화당 소속인 코리 가드너 의원은 이런 입장을 나타냅니다. 북한은 미국의 국가 안보에 대한 명백하고도 현존하는 위험이며 우리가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한반도의 비핵화를 이른 미래에 평화적으로 달성하려고 한다면 최대 압박을 강화해야 한다고 북한을 불량 정권으로 표현했는데요. 대한민국의 안보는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 비거리가 이백 킬로미터를 날아가는 발사체에 탄두를 장착하게 되면 이게 바로 미사일 아닙니까? 혹시 북한 김정은과의 또 다른 정상회담 등 추가 업적을 남기려 쉬쉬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에 대해 강력한 일침을 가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인데요. 나경원 원내대표는 이런 말을 합니다.
미사일이라는 표현을 쓰길 굉장히 두려워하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 국방부의 올바른 태도가 아니며 국방부가 지나치게 정무적인 판단을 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대한민국 국방부는 이러한 부분의 위험성을 더 적극적으로 알리고 북한 도발에 더 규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오히려 숨기기 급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북한의 군사적 행동은 명백한 남북 군사합의서 위반이며 우리는 남북 군사합의 폐기를 주장해야 한다고도 했습니다. 이에 동참하는 또 다른 한 명의 인물이 있습니다. 북한이 최근 동해상에 발사한 전술 유도 무기 등을 미사일이 아닌 발사체라고 번복한 국방부의 발표와 관련하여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는 이런 입장을 나타냅니다. 문재인 정권의 본질 없는 안보의식과 거짓말에 우리는 의분을 터뜨리고 피를 토한다며 대한민국 국방부 지금 도대체 뭐하는 짓인가라며 북한의 도발을 두둔하듯 북한을 편들듯 김정은을 지키는 듯 하다고 하는데요. 거짓의 날개를 달고 문재인 정권은 너무나 먼 길을 떠났으며 마이너스 경제성장률이 플러스로 보일 것이고 미사일이 새총으로 보일 것이라며 대통령의 길을 잃었다. 이제 돌아오는 길마저 잃었다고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최근 문재인 정부에게 굴종적 대북정책과 왕따 외교정책을 중지하라고 국민의 목소리를 끊임없이 전했지만 문재인 정부는 북한 김정은 감싸기에 바빴다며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자신들만의 도그마에 매달려서 다른 의견들은 모두 외면하고 무시해서 우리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으로 추락, 총체적 경제 파탄의 길로 가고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경제는 어떤가요? 대한민국의 경제 전문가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견실하던 우리 경제가 악화 일로로 가다가 마침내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고 있고 친노동, 반기업, 반시장 정책으로 산업 현장 등 곳곳에서 비명이 끊이지 않고 있으며 손만 대면 최악으로 가는 마이너스 정권이라고 비판했고 수출, 투자, 소비, 고용, 실업률, 빈부격차 모두 최악이라면서 그러니 모든 것을 모은 성장이 마이너스를 기록했다고 설명했는데요. 지금 문재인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이런 대한민국의 경제 위기를 알고는 있을까요? 이런 와중에 대한민국 문재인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대한민국 통일부 대변인은 이런 말을 합니다. 국제사회와 긴밀히 정부가 협력을 하면서 북한 주민에 대한 인도적 식량 지원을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문재인 정부는 오월 삼일 유엔 식량농업기구와 세계식량계획이 발표한 북한 식량 실태 보고서에 대해서 인도적 차원에서 우려하고 있다는 입장을 내놓으면서 지원 검토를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문재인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한국이 인도적 차원에서 북한에 식량을 제공하는 것이 매우 시의적절하며 긍정적인 조치가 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를 얻어서일까요? 대한민국 문재인 정부는 국제사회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서 규모, 시기, 방식 등에 대해서는 관계기관과 협의를 해나갈 것이라고 밝혔지만 지원 방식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언급은 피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알고 계십니까? 문재인 정부의 북한 지원 계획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문재인 정부는 이천십칠 년 구월 남북교류협력추진협의회를 열고 유니세프와 세계식량계획의 북한 지원 사업에 남북협력기금에서 팔백만 달러를 공여하기로 결정했었지만 미국의 대북 압박 기조 속에서 실제 집행은 하지 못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번 북한의 인도적 식량 지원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까요? 최근까지 문재인 정부가 추진했던 방안인 국제기구를 통한 공여가 가장 확률이 높아 보이는데요. 국제기구를 통한 공여는 남북 간 직접 협상을 거치지 않고 국제기구의 대북 지원 사업에 정부가 공여금을 내는 방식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제는 날이 갈수록 나빠지고 있는 지금 대한민국 문재인 정부가 북한을 향해 어떤 방식으로 얼마를 언제 지원할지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합니다. 북한의 행동 하나하나에 온 신경을 집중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건 저만일까요? 자국민의 경제와 안보를 먼저 생각할 수는 없을까요? 이렇게 해서라도 북한 김정은과의 대화 유지를 해야 하는 걸까요? 오늘도 우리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누구의 목소리를 응원해야 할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감사합니다.